옥석입니다. 정원석입니다. 금강산 12,000봉이 나와 있습니다. 옥석입니다. 봉오리가 층이 있고요. 두께가 90 정도 됩니다. 옆에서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께감이, 이 두께가 90 정도 됩니다. 이렇게 봉오리가 표현이 다 되어 있습니다. 초코 색깔이죠? 자연석입니다. 이렇게 수마가 다 되었습니다. 물도 고이고요. 장비를 대야 되고요. 지게차 장비를 대야 됩니다. 큰 겁니다. 정면에서 보면은 화면상에 평면으로 보이니까 표현이 잘 화면상으로 잘 안 되네요. 실물을 보면 쫙 층이 쳐서 실제 금강산 같습니다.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위까지 올라가면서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감사합니다. 대성수석입니다. 저는 정원석을 취급하고요. 대형 조각품, 공원, 박물관, 전시관, 그런데 납품 실적이 많이 있고요. 대형 정원석들을 취급합니다. 감사합니다.